Let's go, let's go.
Let's go.
<laughs> 오. 하긴 유럽에서 이십 킬로미터 넘는 것도 들었는데 아주 강력해.
그래.
가자! <laughs> 캥거메시! 우리 오늘 어디 가나요?
후쿠오카.
<laughs> 뭔가 입냄새 날 것 같아. 후쿠오카. <laughs> 후쿠오카로 갑니다.
출발.
<laughs> 왜 웃어? <laughs> 왜 부끄러워하는데? 음. 아, 맛있겠다.
맛있겠네.
와, 거의 오빠가 완전 시뻘게. 내게 더 맛있을 듯.
소주 한잔 먹어야겠네.
<laughs> 소주 한 잔.
다들 완전
아니, 앉을 데가 없어가지고. 아, 편해 근데 진짜.
엄청 편하지.
음.
다리도 펼 수 있고.
음. 우리 공항 난민 같은데. <laughs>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김정혜님의 신용카드를 보관하고 있습니다. 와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. 아, 왜 구라쳐? 아.
손 안 챙겨? 네 자리 딱 그대로 있더만. 네 엉덩이 뒤에.
그니까. 아니, 나 같이 해줘야지.
그러니까 언제 켜?
갑자기 막 움직이니까 헷갈리잖아. 아, 갔는데 없는 거야. 나 땀나 지금. 아, 다행이야. 찾았어. 아무도 안 가져갔나 봐, 다행히.
우리나라니까.
그니까 외국이었어 봐.
이게 없어졌어. 어였어.
맞아.
아이고 인간아.
짜증나. 뭐야.
저기 있대.
이미 나와 있네. <laughs> 대박.
엄청 이쁘다. 네.
드디어 숙소 왔다.
도착.
지금 몇 시야?
어, 고생했다. 와, 다섯 시야 거의.
와, 네 시, 네 시 사십 분이야 지금.
미쳤어.
미쳤다.
아니, 원래 한 두, 난 한 두 시쯤 도착하고 예상하고 있었는데 뭐 세 시간이 지금 거의.
어, 한 두 시, 거의 한 세 시간 거기서 밥 안 먹었으면 어쩔 뻔.
와, 그러니까.
배고파.
십일 십일です.
오. <laughs> 됐다.
오, 오, 그래도 좀 큰데? 일본 치고 방이?
그래, 큰, 여기 좀 큰, 큰 편이야 방이.
오, 좋다.
이 정도면 진짜.
깔끔한데 엄청?
여기 슬리퍼도 있고.
여기는 티비. 뭐야, 잠옷 좀 마음에 든다.
<laughs> 눈이 스타일.
<laughs>
뷰는 까물view.
건물 위야?
그래도 하, 그래도 하늘 좀 보여. 여기서 잘 보여 하늘.
봐봐. 오, 앞으로 자주 볼 view구만.
어, 에어컨 이거 색깔이 은근 마음에 드네 화장실.
아, 그래? 색깔이 뭔데?
짜란.
오, <laughs> 오, 어, 색깔.
<laughs> 뭔가 약간 귀여워. 약간 옛날 뭔가 옛날 그런 레트로 화장실 같은 느낌.
<laughs> 색깔 나쁘지 않네.
어, 은근 또 마음에 드네.
어, 은근 또 괜찮네. <laughs> 후쿠오카 도착했는데 칠월 생각보다 좀 날씨가 많이 더운 것 같아요. 딱 내리, 딱 공항 나오자마자 습도가 확 느껴지는 게, 저희가 대만 예전에 여름에 한번 갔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본도 역시 확실히 습하고 좀 더운 것 같아요.
맞아. 음, 쉽지 않나.
어. 아, 그래서 어디 놀러 가려고 좀 계획 짜온 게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될지 약간 미정.
일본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
어, 좀 쉬어볼까. <laughs> 일단 밥을 먹어야 좀 뭔가 힘이 날 것 같아.
검라바 텐동 스시 야끼우동?
아, 스시는 말고.
야끼소바? 아 야끼소바 야끼 야끼소바 여기.
음.
야이.
아! 아, 편하다. 아, 이거 뭔데, 양말 이거.
아 이거 새로 신을 거야.
아하. 언제 나가지? 지금 바로 나갈까? 다섯 시 십삼 분. 곧 있으면 사람 더 많아지지 않을까? 그럼 먹방 찍으러 가봅시다. 후쿠오카에서 첫 끼.
출발.
제발.
나 뭐 이상한 액자에 들어있는 것 같아.
<laughs> 어, 그렇네. 딱 똑같아. 액자네. 아, 내 눈. <laughs> 미쳤나봐, 진짜. 노출증이야?
<laughs>
<laughs>
땡띠.
땡띠. 서른네 살에 땡띠란 아주 위험하군.
엄청 이쁘다. 네.
신관이고 본관이네.
뭐 있지 않을까? 여기 가다 보면 하카타 덴푸라.
근데 금방 될 것 같긴 한데. 어떻게?
어떻게 할래? 기다릴래?
아니, 자리는 좀 나오긴 했어.
그럼 기다리자.
음. 짠.
안전해.
<laughs>
아우 맛있네.
웃어줘야 되는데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해봐, 이러면서.
어, 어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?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음.
대박. 밥이랑 같이 먹고 싶으니까.
김건희 따라하기.
이거 단호박인 것 같아.
우와, 진짜 크네.
제가 한번 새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
맛있어?
<laughs> 진짜 맛있어.
어. 음.
우와,
음.
진짜 맛있어.
막 녹아.
음.
진짜 맛있다.
없어졌어, 새우.
음.
오, 미소도 완전 된장국 같네.
단호박 먹어보자.
음.
음.
어, 맛있어?
음. 진짜 맛있어. 달달해, 완전.
음. 음, 정말 엄청 달달하다.
음.
음.
근데 이거는 찍어 먹는 게 아니야?
그냥 먹는 건 아니고, 그냥 이렇게 느끼할 때, 느끼할 때.
그냥 밥이랑 같이 먹어. 진짜 커.
닭고기는 이런 맛 안 나니까. 음. 도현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.
그러니까.
음.
맛있다.
음. 일단 매콤한 거 한번 먹으니까 딱.
맞아, 맞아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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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히 이게 엄청 잘 잡아주긴 하네.
그지?
걸려. 설거지했다 진짜. 숟가락도 없는데 짱 잘 먹었어. 아, 손이 예뻐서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블링 블링. 어, 이제 못, 못 빼면 사야 돼.
아이, 무조건 빼지.
<laughs>
안 빡빡해. 오, 이거 뽑고 싶다, 이거는.
오.
반지.
오. 어, 뭐야, 초파다.
<laughs> 박스 왜 이렇게 커, 얘?
초파 귀여워.
대가리가 커서 그러네.
응. 뽑기를 시작해보지.
잠깐 들어주세요.
<laughs> 이거 할까?
빠른 여기 있네. 어, 이거 하자. 도현이가 하고 싶은 걸로 해줘야지.
후쿠오카에 온 목적, 바로 뽑기.
저희는 그럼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, let's go.
레고 레고.
짠. 잘 어울리죠?